여당의 이재명 후보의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낙연 후보를 도왔던 설훈 의원이 이재명 후보 면전에서 대선 후보들 다 고만고만하다 라고 말하고 2주간 남미에 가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설훈 의원이 지금 이재명 후보의 공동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그 장면 잠시 후에 살펴보겠고요. 이재명 후보가 부패 세력 적반하장 공세를 끊어야 된다. 부동산 불로소득을 반드시 국민에게 돌려줘야 된다라고 강력 어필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이야기부터 들어보시죠.
민간 개발업자들의 민간 이익분을 나누어 가졌던 이 부패 세력들이 갑자기 태도를 돌변해가지고 왜 공공개발을 100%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제 억지 주장에다가 적반하장식 공세를 일삼고 있습니다. 저들이 부당한 공격을 할 때가 바로 우리가 반격할 기회입니다. 부동산 불로소득은 반드시 국민에게 라고 하는 원칙을 지킬 수 있는 온갖 제도들을 새롭게 만들거나 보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후보로서 우리 제1차 선대위 회의에서 첫 번째로 드리는 당부사항입니다.
보도되고 있는 대장동 의혹과 그리고 야당의 공세에 대해서 적반하장식 공세다. 즉 야당을 향해서 부패 세력의 적반하장식 공세다라고 강하게 정면 대응하겠다. 반격할 기회다라고 전운의 의지를 밝힌 셈입니다. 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인 설훈 의원이 그런데 이재명 후보의 면전에서 대선 후보는 다 고만고만하다라는 발언을 해서 많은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어떤 대통령을 뽑을 것인가, 진실한 대통령을 뽑을 거라는 첫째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 나와 있는 대통령 후보들을 보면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다 고만고만 약점이 있고 고만고만 장점이 있는데 우리가 얼마나 후보를 잘 내세워서 국민들께 호소해내느냐에 따라서 성공의 길로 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후보를 잘 만들어서 성공하자라는 아주 훈훈한 결론이었지만 대통령 후보들은 다 고만고만한 약점이 있고 고만고만한 장점이 있다. 국민들은 진실한 사람을 원한다. 라는 발언들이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난 경선에서의 어떤 감정이 남아있는 건 아니냐라는 분석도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설훈 의원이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어떻게 얘기했는지도 다시 회자되고 있는데요. 이낙연 캠프의 총괄 선대위원장 당시 형수 욕설 들어보면 인성을 인정 못한다는 이들을 설득하지 못하겠다. 유동규는 이재명의 심복이다. 이재명 게이트다. 이재명 구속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재명이 후보되면 본선 가면 진다. 원팀은 장담 안 된다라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기자. 고만고만해요. 요 발언. 진의가 뭡니까?
근데 고만고만하다는 표현도 굉장히 귀에 꽂혔지만 사실 그 전에 설훈 이제 선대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대통령의 뭐 자격이라고 할까요? 대통령의 조건이라고 할까요? 그 첫 번째로 진실성을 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진력을 꼽습니다. 전 그게 굉장히 의미심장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재명 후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꼽히는 게 추진력이죠.
예.
가장 약점이 어떻게 보면 진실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저희가 국감에서의 발언도 과연 저게 진실한 발언이냐 우리가 그 논란이 있었지만 결국은 이재명 후보의 가장 큰 약점을 대통령 조건의 첫 번째로 꼽는다는 것. 어떻게 보면 설훈 선대위원장이 하고자 했던 얘기의 핵심은 그게 오히려 아니었을까. 그래서 과연 이재명 후보가 그러니까 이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도 어떤 진실성을 가지고 접근하지 않으면 결국은 조금 전에 봤지만 대선에서 필패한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 조금 전에도 이재명 후보가 어제 처음으로 대선 후보로서 선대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 첫 일성이 그겁니다. 결국 대장동 사건 역시 국민의힘의 어떤 부패 세력에 의한 사건이다 이렇게 좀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대장동 사건이 어떻게 보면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이 재선하고 나서 추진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이미 성남시의회도 민주당이 다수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무엇을 막을 힘이 없었던 거죠. 그런 점에서 과연 적절한 생각이 들고 지금 검찰이 이 사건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결국은 이 사건 자체가 배임 혐의를 넣은 게 결국은 공모 지침서를 민간 사업자들이 유리하게 만들어주고 민간 사업자들의 배점을 조작해서 그들이 선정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사업협약서에서 고정 수익만을 환수하게 하고 초과 수익 환수를 조항을 넣지 않아서 결국은 막대한 이익이 민간 사업에 돌아가게 했다. 이것이 지금 검찰이 배임 혐의로 이들을 이제 구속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국민의힘이 끼어들 틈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국민의힘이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이런 배임 혐의가 적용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도 이 대장동 사건, 대장동 특혜 의혹 자체를 물론 그 전에 뭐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민의 의원자들이 국민의힘 쪽에서 공공개발을 막았다. 뭐 이 부분이 사실일지 몰라도 이 대장동 특혜 의혹 자체는 국민의힘이 끼어들 여지가 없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프레임을 만드는 건 제가 볼 때 설훈 의원이 얘기했던 진실성과 과연 부합하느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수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기자의 이 개인 견해에 대해서 전재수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이야기 안 할 수밖에 없죠.
끼어들 틈이 있다.
예, 왜 그러냐면 대체적으로 이제 비리 부패 사건의 핵심은 뭐냐면 돈이거든요.
저긴 끼어들 틈이 없다. 있다 없다.
돈 받은 세력.
금전적 이득을 본 세력, 경제적 이득을 본 세력이 결국은 범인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까지 드러난 바에 의하면은 지금 다른 건으로 구속이 돼 있는 원유철 의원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국민의힘 오선 의원의 원내대표까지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계시면서 도대체 돈을 얼마를 받았는지, 그리고 그 돈을 받은 대가로 어떤 역할을 했는지 밝혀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50억을 받았지 않습니까? 아니 대리로 6년 근무했는데 50억을 준다는 것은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 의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순실의 지금 변호를 맡고 있는 이경재 변호사, 화천대유에 고문을 하면서 돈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드러난 수사에서 드러난 바에 의하면은 돈 받고 경제적 이득 보고 금전적 이득 본 사람들은 전부 국민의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국민의힘을 이야기 안 할 수 없는 거죠. 또 이명박 대통령 때 사실은 민간 부동산 업자들의 탐욕을 채워주기 위한 법제도들이 많이 개정이 됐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폐지했습니다. 그다음에 민간 개발업자들의 공공환수를 막기 위해 가지고 민간 개발업자들이 그들의 이익 중에서 부담을 해야 될 개발 부담금을 서울 수도권은 50% 감면해 줍니다. 지방에 대해서는 100% 전부 다 감면해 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1년 동안 한시적 조치였는데 이장우 의원인가 그 국민의힘 의원이 이걸 또 3년 동안 연장을 해가지고 개발 부담금을 완전히 또 면제를 해줍니다. 민간 개발업자들이 극단적인 탐욕을 추구할 수 있도록 법제도도 그렇게 법을 고쳐가지고 개정을 해주고 돈 받는 사람들도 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재명 기자 전재수 의원의 의견이 첨예하게 다릅니다. 대장동은 이 시장이 한 거다. 그때 시의원도 다 민주당이다. 왜 국민의힘을 끼어드냐라는 이재명 기자의 견해. 돈 받은 사람이 결국 누구냐? 다 국민의힘 사람들 아니냐? 라는 전재수 의원님의 견해. 팽팽하게 두 분의 견해 전해드렸습니다. 판단 여러분께서 해주시기 바라겠고요.